미치죠?
근데 우리 본진 근처에, 2차 베이스 근처에 오비스가 한 마리 나타났어요. 아일랜드에서 오비스가 사실 그렇게 흔하게 볼 수 있는 종류는 아니거든요. 자, 바로 이 오비스가 육식공룡들이 그 좋아한다는 양고기의 바로 그 양입니다. 왜요?
<laughs>
메갈로케로스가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걔도 양처럼 생겼죠. 그 양이 아니라 이 양입니다. 이걸 지금 taming을 못 하거든요. taming을 할 수 있으면 오비스는 좀 특이한 게 뭐냐면 도축이 돼요. 우리 편을 우리가 죽여갖고 고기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 양이 아닙니다.
돌 많.
이 양. 이건 메갈로케로스 얘 아니에요. 얘는 염소예요. 염소. 얘는 염소고 제가 양입니다.
염소.
예, 얘를 갖다 이제 조련을 하려면 달콤한 야채 케이크를 가지고 조련할 수는 있어요. 근데 달콤한 야채 케이크 만드는 게 좀 어렵죠. 하여튼 뭐 착하게 생겼고 공격 같은 거 반격 안 하고 도망만 다니죠. 일단은 제가 기가노토를 잡을 때 쓰려고, 왜냐하면 기가노토가 케찰 kibble인데 우리가 케찰을 지금 당장 잡을 수 있을 확률이 별로 없어서 잡는다 하더라도 또 kibble 만들려면 알까지 뽑아먹는 데까지 꽤 오랜 시간이 필요하죠. 암컷 수컷 다 잡아야 되고. 그래서 기가노토를 잡게 되면 이 양고기를 잡으려고요. 자, 양고기 같은 경우에는, 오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 양 한 마리 잡았을 때 양고기가 거의 뭐 수십 개 들어와요. 수십 개. 그래서 어떤 동물이든지 한 마리 정도 taming 할 수 있는 양고기는 충분히 됩니다. 이 녀석을 잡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게 여기가 경사가 심해서 제가 자주 쓰던 방식이 통하질 않아요. 몇 번 실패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고전적인 그 덫을 만들어서 잡기로 했어요. 이게 경사가 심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빠져나오더라고요. 제가 자주 쓰는 방법. 자, 승빈군이 그 기가노토를 덫으로 유인을 하면 제가 뒤에서 기가노토를 가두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승빈군. 자, 승빈군이 하는 첫 위험한 미션. <laughs> 자, 기가노토가 아르젠보다 빨라요. 그러니까 적당히 높이 조절하면서 잘 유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기가노토 4레벨 파이팅 해보세요.
가요?
네.
일로 와봐.
응? 야.
저쪽에 지금,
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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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자, 방향을, 예.
아니야?
자, 좀 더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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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예. 자, 덫이 있으니까 기가노토가 들어가면 바로 걸릴 거거든요. 아, 그래서 옆으로 샜어요. 다시, 다시. 엉덩이, 그렇죠.
빠사. 빠사. 오, 예, 가자. 응? 안 오냐? 아, 나 지금 피. 지금 피.
자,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네? 나 피가 없어, 피.
그러니까 빠지세요. 자, 요렇게
이번에도 안 되네.
오는 것 같죠? 예, 걸렸습니다. 저렇게 걸리면 방향도 못 틀거든요, 기가노토가. 그렇기 때문에 뒤로 가서, 아니, 잘못 걸었어.
헉? 어떡해.
제 두 번째 덫에 걸렸죠? 잘 가서 이렇게만 해줘도 못 나올 겁니다. 이게 철제 공룡 게이트를 약간 여분을 준비하세요. 그래서 예쁘게 안 세워도 못 나와요, 제가. 걸렸죠? 자, 이제 쏘세요. 예, 공룡 게이트에 화풀이 들어갔습니다.
물을 때까지 계속 공격해주세요.
예.
막.
이 기본 석궁으로 거의 한 300-400발 쏴야 되거든요, 얘가. 튄다. 벌써 튀어?
오, 기절.
뻗었어. 야, 우리 석궁이 진짜 좋구나.
마비야, 마비, 마비. 마비야.
네. 마비약 갖고 왔죠?
네. 100개요.
자, 100개면 충분히. 얘가 기절 수치가 엄청나게 빨리 떨어지는데,
100개 나요?
주세요. 예, 넣으세요. 예. 엄청나게 빨리 떨어지는데, 대신 또 조련에 필요한 허기 수치도 빨리 떨어지거든요. 그래갖고 마비약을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 실제로.
근데, 마치야, 100개로 될까요?
네. 아마 100개로 될 겁니다. 자, 승빈군은 가서 양고기를 잡아오세요, 이제.
지금요?
예. 벌써 3000. 얘 떨어지는 속도가 뭐 장난 아니죠? 네. 거의 최강이죠. 이거 먹이면 4000 오르니까 7000 정도에 먹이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네, 제가 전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떨어지는 데는 어마어마하게 빨리 떨어지지만 올라가는 거는 어느 공룡이든 똑같기 때문에 한 10분 이상의 시간을 벌은 거죠.
근데 있잖아요.
네,
아르젠이 느리잖아요.
괜찮아요. 아직 마비약도 한 100개 더 가져오시고요.
갈게요.
네. 자, 미리 준비해둔 양고기를 가지고 얘를 조련을 하겠습니다. 이게 근데 안장 레벨이 96레벨인가 그렇더라고요, 기가노토가. 그래서 이걸 조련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타지는 못해요. 렉스는 좀 싸납게 생겼는데 기가노토는 좀 착하게 생긴 것 같아요.
근데 있잖아요. 눈이 두 개인 것처럼 보여요. 한 개는 막 자국 난 거, 동그라미. 그쵸?
귀 아니? 귀?
귀예요?
자, 기가노토는 레벨에 관계없이 체력이 거의 비슷합니다. 물론 레벨이 높으면 조금 더 많기는 해요. 근데 지금 4레벨짜리나 150짜리나 체력은 8만에서 많아봐야 8만 1000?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대신 공격력은 좀 차이 나요. 고레벨들이 공격력이 조금 좋은 편이고, 체력은 거의 똑같아요. 기력도 거의 똑같아요. 기력도 거의 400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고렙이든 저렙이든.
기력 소모 수치가 엄청나죠?
네, 기력 효율도 뭐 타고 다녔을 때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 타고 다닐 만한 공룡은 아니에요. 사실 기가노토가. 낙댐도 되게 크고, 낙댐 잘못 받으면 또 광포화되고.
광포화가 뭐예요?
분노, 분노.
오, 예.
됐죠? 아, 체력이 좀 작기는 작네. 17,000밖에 안 되네.
데려가세요. 저 따르게 돼 있어요.
야, 근접 공격력이 30%로 줄어. 그러니까 기가노토는 기본이 세서 그러니까 너프가 좀 심하게 돼요. 그러니까 근접 공격력이 아까 110이었는데 지금 30이 됐죠. 체력은 8만이었는데 17,000이 되고, 기력은 그대로 400이고. 야, 30은 좀 심했다. 그래도.
너무 빨라요. 그냥 또 잡고 있다. 저 스테고를 잡아, 스테고.
쟤 뭐야 쟤.
이거.
기가노 또 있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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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디, 도망가, 도망가. 저항하라.
어이씨. 아이씨, 또 있어, 또 있어.
도망가요. 뭐가 우리 건지 헷갈려. 지금 하라고 있는 게. 공격적 안 했죠?
네네, 바꿨어요.
Q.
알로 소리가 난다?
어디 갔니?
알로 있네 여기.
근데 기가노토,
알파 카르노. 자, 알파 카르노하고 기가노토 맞짱을 한번 떠보겠습니다. 이기지 않을까 뭔데? 웬 출혈? 알로? 나는 아니, 싸우는 건 알로하고 싸우는데 잡은 건 티타노 미르마야. <laughs>
저가 잡았는데요?
아니, 알로가 겁도 없이 기가노토한테 덤벼? 야, 이 출혈 봐라 이거. 16레벨? 야, 그래도 출혈이 이게 꽤 많이 빠지는데 체력이.
발바닥 피.
어우, 야, 엄청 빠졌어, 엄청 빠졌어. 어, 뭐야.
랩터!
랩터 같은데? 랩터야, 네가 지금 내가 기가노토의 호의를 받고 있다. 네가 지금 비빌 <laughs> 상황이 아니다. 자, 기가노토는 체력 찍으면 얼마 안 올라요.
아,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지금 17,040인데 하나 찍어봐야 6 오르죠.
베개.
이게 그러니까 체력 찍지 마세요. 무조건 공격력입니다. 기가노토 160 0.3. 야, 그것도 웃긴다. 씨. 하여튼 그래도 그나마 공격력 찍는 게 낫습니다. 알파 카르노 덤벼!
오,
어우, 88.
베개. 너 그 정도밖에 안 되니?
좋아, 너한테 맡겨주겠어.
가라, 기가노토! 딜로포. <laughs>
24는 뭐야 저거. 딜로포. 자, 원래 야생기가노토는 출혈 기능이 있는데 조련되고 나면 출혈이 없어져요. 출혈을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몇 렙이야? 28렙?
28렙. 예.
<gasps> 피가 안 나나? 카르노는?
이게 알파는 빨개서 피가 나는지 안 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진짜 오래 싸운다 근데.
피 난다. 턱에 피 나요. 나를 죽는 거야? 야, 그러면 안 돼. <gasps>
설마 설마.
아, 선생님, 어떻게 되는 거야?
저 알로는 또 뭐야 저거.
아우, 망했.
11렙? 저 알로는 우리가 잡죠.
너 죽으면 안 돼. 기가노토야?
그래요?
얘는 왜 이래?
죽었다!
이겼다.
몇 피예요?
예, 체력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피가 났어요, 그래도. 아까 13,000 정도였으니까 5,000 정도 까였네. 그래도 10레벨 올랐어. 와, 많이 올랐다. 두 개 찍으면 0.5 올라요, 지금. 두 개 찍으면.
그럼
견습의 가죽 상의, 이런 씨.
그거밖에 없어요?
돌화살. 장난해? 마비화살.
지금 이렇게 피날레를
견습의 쇠뇌. 알파 카르노타우루스의 팔.
지금 이렇게 피를
참네. 예, 뭐 알파 카르노까지는 일단은 뭐, 예, 크게 무리 없이 되고요.
이렇게 힘들게 잡았는데.
가자. 자, 렉스가 과연, 어우, 공격하네. 기가노토를. 넌 죽겠는데? 그러면. 예, 오, 173?
아,
예, 왜 데미지가 더 세?
죽겠는데요? 아, 알파랩터야! 덤비면 안 돼.
자, 같이! 이번엔 기가노토랑.
죽었어요?
아니야, 아니요. 오, 자, 이 정도는 돼야지 할만하지. 두 마리가 같이 덤비고 있어. 오우씨, 데미지.
딸리는데?
우리도 좀 거들죠. 렉스.
으!
렉스, 렉스, 렉스 때려, 렉스.
렉스! 이놈이! 이씨, 이씨, 이씨. 이 체력이 안,
또 잡으면 되니까. 에이.
아,
오, 기가노토 피투성이 됐어.
안 돼요. 나도 그럴 순 없어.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안 들어가지? 근데?
분노! 분노! 도망가!
근데
분노해요!
뭐 되게 세지도 않는데, 근데? 헉! 죽어서. 저거 뭐야, 저거?
오, 피도 안 나.
이상하네? 저 왜 이렇게 세지, 쟤? 이상하네. <laughs> 아, 괜찮아요. 아니, 뭐야, 이거. 아이씨, 짜증나네.
양고기.
<laughs> 야.
양고기.
<laughs> 아니 근데 저거 왜 이렇게 세, 렉스?
아이고. 피도 안 났어요.
이상하네 저거. 어떻게 기가노토보다 데미지가 더 세냐 쟨. 자, 그렇다면 쟤를 꼬셔야죠. 아니 뭐 기가노토 왜 저래 쟤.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알로랑 싸우고 또 많이 싸웠잖아요.
아니 체력이 8000 남았었는데 그래도. 자, 제가 렉스를 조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메가네오라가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봐요.
자, 쏘세요 빨리.
아, 저도요?
자, 왔다 갔다 쏘기. 오, 나 왜 이래 이거. 키가 안 먹어. 오, 씨, 큰일 날 뻔했어. 어딨어요, 승빈군?
저요.
도망가는데?
야, 기가노토를 죽인 얘가 너 그럼 되냐? 히, 히. 아,
아이, 뭐야 이 녀석.
잘못했어요.
할 수 없죠 뭐. 괜찮아요. 데미지가 11밖에 안 나와. 아까 50몇 나오더만.
안장이 없었잖아요.
아, 안장 차이가 크구나.
그렇네, 안장.
아, 안장 차이가 이게 기본 안장인데도 이렇게 차이가 크네. 한 레벨밖에 안 오르네.
이가 더 빠르다.
아니, 기가노토가, 아, 진짜 4레벨 기가노토 진짜 너무하네 그거. 아, <laughs> 참네 씨. 아니, 저는 솔직히 질 줄 정말 몰랐거든요. 알파 랩터인데, 그래도 랩터인데, 그래도 그래봤자 어떻게 근데 렉스가 왜 이렇게 세지? 나 이해가 안 되네.